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심령도 혼돈스럽고 공허하고 끝없는 흑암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는 치유의 빛이 비쳐서 너희를 치유해 줄 것이라고 되어 있죠. 말라기서에. 빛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천국의 특징은 뭡니까? 빛이에요. 천국은 어둠이 없습니다. 천국은 밤이 없어요. 천국은 그림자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는 어둠이 조금도 없어요. 빛이 있는 곳에 꽃이 피어지고 생명이 살게 되죠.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런 빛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찬란한 빛이, 생명의 빛이, 기쁨의 빛이. 여러분과 제가 이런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해서 우리 인생을 창조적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